이거 정말 인기 상품이고요. 지금 주문이 가장 많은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겉에 가디건을 걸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이중 진주 니트 티셔츠입니다. 하나로 돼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상품 번호는 삼백이십팔 번이고요. 사이즈 추천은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가능한데 박시하게 입으시는 분들은 뭐 오오 분들도 충분히 신청이 가능하신 니트 티셔츠입니다. 가격은요, 어, 저렴하죠. 이만 구천팔백 원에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삼백이십팔 번 마음에 드시면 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에다가 삼백이십팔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색상은 총 여덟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장 히트로 많이 나가는 니트 티셔츠 주문 많이 주시고요. 구독 팔로우 하시면 꾸준히 좋은 제품, 파격적인 가격의 제품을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너무나 좋은 상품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검은색 상품 두 가지고요. 앞쪽에 반짝이 느낌이 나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는 티셔츠입니다. 상품 번호는요 삼백이십칠 번이고요. 가단 요 가슴 사이즈는 오십육 정도 나오고요. 텐션이 또 좋고요. 총장은 육십이, 길이감 참 좋습니다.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저희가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특가 할인 상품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상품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시고요. 제품 디자인이나 원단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 위쪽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삼백이십칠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주문 너무 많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니트티 저희가 지금 세일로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더 어마무시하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 단가라 니트티를 만 구천팔백 원, 만 원대에 니트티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색상이고요. 번호는 삼백이십삼 번. 저 이번에 파격적인 세일 계속해서 올리고 있으니까요. 저 유튜브나 틱톡에 오셔서 기존의 영상들 보시면 정말 저렴하게 퀄리티 좋은 옷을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삼백이십삼 번 정말 지금 옷이 많이 있는데 영상 보시면서 원단 느낌 다 확인하시고 좋은 제품 저렴하게 가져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카카오 스토리에 사진 정말 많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오셔서 사진 보시면서 편안하게 주문 주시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야, 삼백이십 번 럭셔리 반짝이 너무나 주문이 많아서 반짝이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삼백이십이 번이고요. 반짝이가 아주 블링 블링 아주 러블리하게 아주 멋스럽게 나왔습니다. 색상은 총 네 가지 나와 있는데 가격 이번에 더더더더더더 다운을 시켜가지고 이만 오천 원에 반짝이 니트티입니다. 기장 길이감은 육십팔 정도 나와서 정말 좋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 있잖아요. 그쪽으로 삼백이십이 번만 보내주면 됩니다. 이거는 사이즈 선택 두 가지 있습니다. 육십육에서 칠십칠 따로 있고요. 팔십팔 따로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연락주세요. 골드퀸 계속해서 좋은 옷, 엄마 옷 계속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국내 제작 티셔츠 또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가격이 아주 더 착하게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친구분이나 본인이 두 장을 구매하시게 되면 두 장에 삼만 구천팔백 원에 국내 제작 티셔츠는 사이즈 선택이 가능합니다. 라지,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처음에 보시는 요거 네 가지 상품은 기모가 들어간 라운드 티입니다. 뒤쪽에 이제 두 개, 총 여섯 개를 보여드리는데 뒤쪽에 있는 두 개는 어, 기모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품 번호는 삼백이십일 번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상품은 기모 상품 아니고 일반이고요. 바로 뒤에 나오는 이 제품도 어, 기모 제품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참고하셔서 국내 제작 삼백이십일 번 주문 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너무 화려한 폴라 티셔츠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상품은요, 최고로 잘 나가는 인기 상품입니다. 상품 번호는 삼백이십 번이고요. 색상도 너무나 다양해서 화려하고 럭셔리한 폴라 티셔츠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하나 선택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위쪽에 전화번호 있잖아요. 거기로 삼백이십 번만 보내주시면 사진을 보내드려서 주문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사이즈 추천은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가격 파격적으로 이만 구천팔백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저희 골드퀸에서 지금 물건을 많이 공급해 드리고 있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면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 저희 카카오 스토리 있습니다. 그쪽으로 사진 계속 업로드 하니까 스토리 보시면서 편안하게 사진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백이십 번 럭셔리 폴라 티셔츠 히트 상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국내 제작 시리즈 계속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엔 삼백십오 번 무늬가 정말 이쁜 기모 티셔츠, 길이감이 칠십오에서 엉덩이를 덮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 기모 티셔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칠십칠 있고요, 팔십팔하고 구십구 두 가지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 기가 막힌 국내 제작 티셔츠. 마음에 드시면 위쪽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요, 삼백십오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가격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렇게 길이감도 좋고 구구까지, 칠십칠부터 구구까지 입을 수 있는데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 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백십오 번 주문 주시고요. 디자인은 총 두 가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국내 제작 상품 가지고 왔습니다. 기모 티셔츠입니다. 아주 멋있는 국내 제작 티셔츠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또 특이사항이 있어요. 이번에는 육십육에서 구십구 반까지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를 선택해서 입을 수 있는 게 국내 제작의 장점이겠죠. 육십육부터 구십구 반까지 본인 사이즈 알려주시면 거기에 맞는 옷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요. 계속해서 좋은 제품 보내드리는 골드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오리털 자켓.
정말 잘 나왔어요. 자켓. 이게 단추는 자크가 아니고요, 똑딱이. 똑딱이 스타일입니다. 똑딱이 스타일. 똑딱이 스타일이고, 이제 박음선. 박음선 정말 좋고, 주머니. 예, 주머니 있고요. 하단까지 이렇게 단추 있고, 소매 부분. 자, 소매 부분. 그래서 측면에도 똑딱이가 있어요. 뒷부분. 박음선 같은 거 아주 잘 나왔고요. 아까 말 그대로 여기 똑딱이가 이런 식으로 넣어서 이 디자인을 이런 식으로 멋스럽게. 아, 검은색도 아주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요. 검은색 이쁘게 잘 나오고, 이 측면에 이렇게 똑딱이로 해가지고 또 오픈도 되는 거니까 오픈도 되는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오리털 자켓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상품은요, 앞전에 있는 거는 이제 목 부분에 반짝이가 정말 멋스럽게 있었는데 요건 그 부분이 좀 빠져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색깔은 총 세 가지 색깔이고요. 원단도 같고 디자인도 거의 비슷한데 기장, 요 총장 부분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좀 더 깁니다. 색깔은 총 세 개, 자주색, 검정색, 그리고 녹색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가격도 같은 가격으로 이만 구천팔백 원에 세 가지 색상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번호 마음에 드시면 이백사십 번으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상품 번호는 이백삼십구 번입니다. 자, 원단이 참 좋고 부드러운 니트 티셔츠입니다. 자, 반짝반짝 목선부터 이렇게 반짝이가 있고, 이 가슴 부분도 알파벳으로 럭셔리하게 반짝반짝 아주 빛나는 니트 티셔츠입니다. 색상은 총 세 가지가 있고요. 첫 번째 보여드린 거는 이제 회색, 두 번째는 이제 검정, 마지막에 베이지까지 있는데, 가격 저희 골드퀸 아시잖아요. 정말 저렴하게 가격을 맞추고 있고요. 이번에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에 세 가지 색상 할인해서 고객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 팔로워분들께 저렴한 가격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 번호는 이백삼십구 번이고요. 마음에 드시면 주문하는 법 아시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에다가 이백삼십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정말 다양한 상품 스트레이트로 쭉 보내드릴 거예요. 이백삼십구 번부터 정말 멋있는 제품 많이 있으니까요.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좋은 제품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단 재질 느낌까지 영상으로 하나하나 천천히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내용